핫이슈 연예인 멀티밤 문희경 멀티밤. 임상시험 확인된 문희경 링클 미백 멀티밤.
멀티밤 절대 아무거나 구입하지 마세요. 제가 매일 바르는 멀티밤은 임상시험 확인된 링클 미백 멀티밤.
아이크림, 주름크림, 미백크림 따로따로 구매할 이유 없이 주름, 미백, 보습, 탄력, 광택 모두 하나로 다. 언제 어디서나 립스틱처럼 쓱쓱쓱. 더 깊어지기 전에 이마 주름에도 멀티밤의 영향을 꽉. 자글자글해지기 전에 눈가 주름에 링클 미백 멀티밤. 깊게 패이기 전에 팔자 주름도 가뿐하게 끝. 멀티밤 절대 아무거나 쓰지 마세요. 문희경 이름 걸고 추천하는 멀티밤은 주름 개선, 미백 개선, 임상시험 완료. 끈적거리고 번들거리는 기존 제품과 달리 촥 스며드는 가뿐함. 마스크에도 묻지 않고 베개에도 묻지 않고 기름기 없이 가벼운 느낌.
한 통은 무료 체험, 한 통 다 써보시고 빈 통은 반품하셔도 됩니다. 거기다 제가 직접 고른 마스크팩까지 드립니다.
딱 1000분 한정. 고분자 수용성 에센스 마스크팩 10장이 무료. 에센스 한 통 분량이 마스크팩 한 개에 다. 무려 10장, 10통 분량. 1+1에 마스크팩까지 몽땅 다. 기적 초특가 39,800원에. 빨리 전화하세요.